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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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T 연결 부위에서 새는데요. 제가 볼 때는
예.
슬리브가 없지 않을까, 이런 <laughs> 예상을 해봅니다.
아니, 이거 잘못됐.
머리 조심하시고요.
예. 여기서 그러면 이제 그 이쪽 벽 조금 넘어가면 방이 있을 거야.
그렇죠. 방이 있습니다. 그쪽으로.
귀신같이 잡으셨네.
아이, 뭐야 이거?
다 꺼내신 거.
돌이 아니고요, 콘크리트도 맞는데, 예,
콘크리트 조각이에요? 이 습해지는 거예요. 물이 계속 근데.
여기 이 T 연결 부위에서 새는데요. 제가 볼 때는
예.
슬리브가 없지 않을까, 이런 <laughs> 예상을 해봅니다.
아니, 이거 잘못됐.
여기가 티비에서 그냥 이렇게 나오잖아요, 공기가.
응. 응.
음, 아예 편하게.
물이 많이 샜겠다.
뭐 많이 새죠, 이 정도는.
예, 그 정도면.
이게 온수인데 보이시나요?
잠, 잠시 카메라 때문에.
예. 오- 오링처럼 된 거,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? 잠깐만.
얘가 슬리브인데요.
예.
얘가 없어.
아,
얘가 없으면 온수는 얘가 동그랗게 안 가면 샌다고.
음, 예, 예, 예.
아까가 터지는 거 봤죠? 팍 터지는 거. 이거 넣으니까 안 터져.
그게 슬리브구나.
예. 얘를 껴줘야 얘가 물었을 때 딱 무는데, 그렇지 않으면 얘가 이렇게 찌그러들면 그냥 빠져버려요.
음,
예? 이 슬리브가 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새는 거예요. 여기에 슬리브를 끼워야 된다. 없습니다. 얘도 없고 얘도 없고. 응? 그러니까 처음에는 괜찮아요. 근데 오래되면 이제 새는 거지. 더군다나 온수는 또 냉수는 또 괜찮아요. 왜? 온도 변화가 없잖아.
음.
하...
끄시고. 안 올라옵니다. 퐁퐁물을 묻혀가지고 거품이 올라오는지 확인한 겁니다. 이게 올라오면 미세한 누수가 있는 거고, 안 올라오면 아무 이상 없이 잘 된 것입니다. 어때요? 올라오나요? 안 올라오죠? 잘 된 거죠. 이게 면이 안 맞아.
타일이 뭐 없어서 그러면 어떡합니까?
면이 안 맞아서
비슷한 타일이라도 있으면 그래도 어지간히 맞췄을 텐데.
저쪽을, 저쪽을 기준으로 해서 면을 이렇게.